어서오세요. 화식TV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적금형 1회 진행할 SK하이닉스 가져왔습니다. 자, 한번 그러면 기업을 한번 천천히 먼저 체크를 해볼까요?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내용들은 언택트, 그냥 비대면이에요. 뭐 대단한 용어들 만드니까 계속 그 용어 고유명사 알기 바쁘죠. <laughs> 또 나이까지 또 계속 많아지면 이런 게 또 힘들어져요. 그냥 비대면, 그냥 사람끼리 아닌 무언가 하나보다 뭐 그런 거잖아요. 비대면이라는 게 사람하고 서로 만나지 않는다. 자, 산업이 커지면서 이제 반도체, 그러한 어떠한 그런 곳에 이제 반도체가 들어가니까 수요가 급증할 것이라는 전망이 주가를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답니다. 최근 그런 건지 아닌지는 정확하지 않아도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명분이 있었다 하고요. 그러면 기업이 어떤 기업인가? 우리가 그냥 쉽게 그냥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 이렇게 막 말했으니까 그런가 했지만 또 과거를 보면 국동건설로부터 설립이 되고 83년도에 현대전자 상호 변경이 되고 역사가 많네요. 건설회사에서 전자로 해서 2000년도에 이젠 하이닉스, 우린 이제 이 하이닉스라는 이름이 제일 와닿죠. 그러고선 좀 지난 다음에 이제 SK텔레콤이 이제 인수 대주주가 되면서 앞에 SK 하이닉스로 상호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시즌에는 그래도 많이 제가 제 기억에는 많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한참 또 저 할 때니까요. 자, 주력 이제 뭘로 미래 산업이 아니면 현재 비즈니스가 뭐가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 주력 생산 제품은 메모리 반도체이며 2018년 매출액 기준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차지하는 시장 점유율이 이제 디램의 경우에 28.3%, 랜드 플래시는 12. 왜 이렇게 2018년이라고 하냐면 저게 자랑이라 그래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인텔이 이 반도체 시장을 막 세계적으로 이제 지구에서 1, 2등을 막 다툴 때 하이닉스는 좀 중반쯤에 있었어요. 물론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겠지만 중반쯤에서 쫙 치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3위까지 올라온 상태예요. 그러면 1등이 인텔, 2등이 삼성, 그 다음 SK 하이닉스. 물론 이제 뭐 삼성이 1등일 때도 있었죠. 근데 지금은 조금 차이가 또 나고요. 또 앞으로 또 이길 수도 있고 그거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지구에서 돈을 가지고 있는 기득권자들이 현재 이제 인텔을 조금 힘써주는 것 같아요. 왜 그 결과를 알 수 있냐면 예전에는 하이닉스를 밀어줬다. 지금 인텔을 좀 밀어주니까 물량이 확확 차이 납니다. 그런 부분에서. 그러면 반도체 회사가 메모리 반도체가 좋은 건가요? 아니에요. 이 지구에서 메모리 반도체는 아주 일부예요. 어떤 이제 제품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준비를 미리 했어야 됐고, 그리고 시장이 지금 외국에서는 왜 그렇게 메모리 반도체가 아니라 비메모리 반도체가 그렇게 챙기느냐. 바로 비메모리 반도체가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리저리 많이 준비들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메모리 반도체 저건 좀 구닥다리. 이젠 <laughs> 제품이 이제는 비메모리, 이렇게 이해를 하세요. 그냥 뭐 깊이 들어갈 건 없어요. 아, 좀 옛날에는 먹고 살았는데 이제 앞으로는 뭐 좀 비메모리로 가야 되나 보다. 요렇게. 그래서 올해는 5G 보급 활성화에 따른 탑재량의 증가. 이 뭐 기대치죠, 기대치. 자, 데이터 센터 고객의 투자 확대, 클라우드 수요 증가 등은 메모리 반도체, 그 안에 메모리 반도체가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수요 대폭 늘어날 것이 아니라, 늘어난 것이 아니라 늘어날 전망이다. 뭐 이제 5G가 가게 되면 그거에 맞춰서 이제 반도체가 들어가면 늘어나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5G가 잘 되면 SK텔레콤이 대주주가 SK텔레콤에서 어느 정도 기본적인 합리적인 제품만 합당하다면 당연히 SK하이닉스 물량을 받고 매출 오르고, SK 이제 텔레콤은 또 이제 5G 가는 이젠 그 길목에서 제품을 이제 안정적으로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건데, 이 5G가 지금은 이름만 5G입니다. 그래서 5G 보호급이라고 되어 있는 거지, 진짜 5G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름 5G가 아닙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돈이 좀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요. 아주 그냥 많이 많이 나라가 도와줘야 될 정도로. 그래도 이렇게 하나씩 초석부터 하나씩 시작을 한다니까요. 그냥 한번 천천히 보고요. 자, 구조는 그럼 어떻게 돼 있냐, 회사가 19년도, 잠시만요. 이거를 제가 실수했네요. <laughs> 자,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자, 1%네요. 1%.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1.1%. 네, 그리고 기준금리 0.5. 뭐 이제 편집자도 있고, 또 이렇게 또 편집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편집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녹화를 한 거를 듣지만, 저는 항상 <laughs> 생방송이라는 거, 그래서 조금 이런 실수되는 부분도 양해해 주시고요. 자, 대주주는 SK죠. 구조로 20.1%, 자사주 6% 정도 갖고 있고요. 여기까지 국민은행까지는 대주주라고 일단은 뭐 표현해 주죠. 자, 이렇게. 그래서 합의 37.6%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자산운용 돈이 들어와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야. 그죠? 편성이 많이 돼 있고요. 당연한 거죠. 큰 기업이니까. 영업이익은 19년도에는 10% 전 언저리에 했어요. 그러면 18년도는 40%인가 40% 정도 됐고요. 예, 17년도 그쪽은 이제 50% 정도 됐고요. 성장이 엄청 하다가 갑자기 훅 떨어지는 거죠. 그러다 요번에는 이젠 예상치를 조금 더 올린 거예요. 이건 예상치일 뿐입니다. 한번 봐야죠. 자, 그러면 외국인 시가총액 대비 48% 물량 많이 갖고 있죠. 이래서 우리나라는 다 외국인들이 그냥 조종하면 조종이 됩니다. 그냥 뭐 SK 뭐 20%인데 뭐 국민연금 다 포함해도 그렇잖아요. 국민연금이 안 도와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S, 이것도 S로 시작하는 종목이지만 S로 시작하는 우리 큰 반도체 회사가 뭐 이렇게 다른 거하고 문제 있을 때 국민연금이 도와주냐 안 도와주냐, 그게 바로 이런 구조 부분이 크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 기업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이슈도 알아보고 어떻게 역사가 흘렀는지, 앞으로 그동안 먹거리는 어땠고 앞으로는 이제 어떤 먹거리를 하겠다고, 그리고 일단은 회사의 구조도 간단히 봤어요. 자, 그러면 이 기업을 이제는 투자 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1차 한번 예전에 말씀을 드렸었을 거예요. 그죠? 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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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 이때마다 기업들은 항상 사를 거는 자리입니다. 대주주가 목숨 걸고 기업이 사냐 죽냐 하는 곳이에요. 여기도 기업이 죽냐, 아니 사냐 <laughs> 죽냐 하죠. 여기도 기업이 어떠한 성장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돈을 투입해서 사냐 죽냐. 여태까지 살았는데 이번에 죽을 수도 있겠죠. 잘못해서. 그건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근데 우리는 화식TV에서는 미래 비즈니스상에 일단은 합당하다. 물론 S사하고 항상 VS죠. 쌍 S죠. 여긴 쌍 S고 당연히 이쪽 손을 들고 있죠. 그래서 우리도 적금용으로 하나 갖고 있어요. 하지만 이 두 기업 중에 어떤 이유가 생길지 우리나라에서 1, 2, 3등 기업을 SK 하이닉스를 잡으면서 미국에는 인텔, 그리고 삼성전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1, 2, 3등을 다 잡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어느 분은 삼성을 좋아하실 거고 어느 분은 SK, 어느 분은 인텔 미국 주식을 좋아할 거예요. 각 자신에 맞는, 성향에 맞는, 마음에 가는 기업을 선택해서 적금형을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하나 골라라 하면 당연히 삼성전자죠. 하지만 항상 반사이익이라는 게 있을 수 있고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하이닉스를 기억할지 몰라도 그 2000에다가 하이닉스 공장할 때 그때만 해도 참 사람들 에이 뭐 얼마나 버티겠어 라는 진짜 그런 말들도 많이 나왔었어요. 자, 사를 걸은 자리죠. 여러분들이 봤을 때 같이 보는 거예요. 이 기업이 있을지 없을지 그건 몰라요. 사를 걸었으니까 그 사를 걸은 투자를 잘 할 수 있게 근데 우리는 바라봐 줘야 되는 거고, 2020년 6월 19일 날 시가에 적금형 1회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SK 하이닉스 아셨죠? 자, 적금형입니다. 적금형이기 때문에 한 달 한 달 한 달 똑같은 비중을 넣어줄 수 있는 금액이 이 하이닉스에는, SK 하이닉스에는 계좌에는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 달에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는 사활을 걸은 투자 자금이 들어온 것 플러스 이제는 우리가 적금을 넣을 좋고 유리한 자리를 공략해 나갈 것입니다. 화식TV는 주식 긍정 종목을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 모든 것을 종합 데이터 분석해서 화살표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여러분들 지인분에게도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